안녕.
안녕. 자리에 앉아봐. 오늘이 며칠인지 알아?
6월 10일.
그럼 이 학생이 누군지 알아?
어, 누구지?
오늘은 이 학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할게. 일단 1987년 1월 15일로 넘어가. 한 기자가 대검찰청 조사를 간 날이야. 거기서 그 기자는 뜻밖의 정보를 입수해. 바로 서울대생의 한 대학생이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어.
어떡해.
하지만 정확한 이름도 모르니까 그냥 그저 소문일 뿐이잖아. 그래서 기사화를 하기 위한 증거가 필요했어. 그래서 한 검사를 찾아갔지. 그 기자는 사건에 대해서 잘 몰랐지만 아는 척을 하며 질문했어.
검사님, 그 서울대생 무슨 과였죠? 언어학과였나? 아, 그 학생 이름이. 이름? 박종 뭐라 했는데? 아, 맞다. 서울대생 언어학과 중에 박정희 들어간 학생 전부 맞아.
이게 바로 그때 그 기자가 쓴 기사야.
헐.
그러면 이 박종철이라는 학생은 어쩌다가 사망까지 이르게 되었을까?
글쎄.
일단 이 사건의 하루 전으로 돌아가. 오연상이란 의사는 급한 진료 신고를 전화를 받게 돼. 경찰 조사를 받던 학생 박종철의 상태가 이상하다는 이유로 말이야. 출동을 하니까 그곳엔 큰 건물이 있었어. 이름은 국제해안연구소. 하지만 진짜 이름은 남양동 대공분실이야. 그 박종철 군이 누워있는 곳은 그 건물 안에 있는 약 4평쯤 되는 굉장히 좁은 방이었어. 그곳에 있는 경찰 두 명은 이렇게 말했어. 학생이 어제 술을 마셔서 갈증이 난다며 물을 많이 마셨어요. 하지만 그 방에는 굉장히 수상한 게 하나 있었어. 뭘까?
뭐지?
그건 바로 물이 가득 담긴 욕조였어. 바닥은 물로 흥건했고 박종철 군은 온 몸이 젖어 있었어.
물고문을 시킨 건가?
맞아. 일단 그 의사는 심폐소생술을 했지. 하지만 그 학생은 숨이 이미 멎은 상태였고 의사는 사망 소식을 전하는데 그 경찰은 굉장히 당황하면서 응급실에 데려가길 원해. 응급실로 데려가서 전기충격기라도 한번 해봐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음,
응급실로 이송하면 무엇이 바뀌지?
아, 사망장소.
맞아. 응급실을 가지 않으면 사망 장소와 사망 원인이 미상이 되어 변사로 취급이 되는데 그럼 무조건 조사를 받아야 돼. 그 경찰들은 그걸 막으려고 한 거야. 그러면 그 학생은 응급실로 이송이 되었을까?
안 돼.
천만다행으로 의료진들이 그 상황을 듣고 병원 문을 막고 서 있어서 사망 장소는 미상으로 남게 되어서 조사를 받게 됐어.
다행이다.
그럼 그 경찰들은 시체를 어떻게 처리하고 싶어 했을까?
어, 증거를 없애야 되니까 화장으로?
바로 그거야. 경찰들을 화장을 시키려 했어. 그래서 남은 유족들의 동의서를 받기 위해서 가족들을 불렀지.
우리 아들이 왜 죽었소?
탁자를 탁 내려치니 아드님이 놀라더니 고개가 푹 앞으로 꼬꾸라져서는 억하고 죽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진짜 뻔뻔하다.
하지만 여기서 정의로운 검사가 경찰의 말도 안 되는 변명에 훼방을 놔. 화장시키지 말고 부검 진행시켜.
검사님 멋지네.
진실을 밝히기 위해 부검을 시작하게 되지. 일단 그 학생의 몸 전체는 멍으로 뒤덮여 있었어. 심장마비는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폐에서는 물에 사는 플랑크톤이 발견되었어.
어, 익사 아니야?
아니, 알고 보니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로 판명됐어.
익사가 아니라 질식사라고?
그 이유를 알려줄게. 일단 이 박종철이라는 학생이 왜 경찰에게 끌려갔는지 궁금하지 않니?
응.
그는 어느 날 서울대 민주화 추진위원회 사건으로 수배 중이던 박종훈 학생을 자신의 하숙집에서 하룻밤 재워주게 돼. 그리고 경찰은 박종훈을 찾기 위해 그를 불러다 조사를 했어. 박종훈 어딨어? 하지만 박종철 군이 계속 진실을 숨기자 경찰들이 양옆에서 박종철 군을 제압하며 물에 집어넣었고 그 과정에서 박종철 군의 목이 욕조 턱에 눌려 사망한 거지. 그 경찰들은 결국 체포 후 구속되었어. 근데 혹시 1987년 이 당시 시대 배경이 어땠는지 알아?
전두환?
맞아. 당시 대통령은 전두환으로 지금은 국민 모두가 투표권을 갖지만 그때는 힘 있는 소수만이 투표권을 가졌었어. 국민들이 대통령을 직접 뽑을 수 없던 시기였던 거지. 국민들은 강하게 직선제를 요구하는 시위를 벌였고 아까 그 기자가 쓴 기사가 발행되면서 시민들은 분노하고 그 시위는 더욱 고조돼.
사건은 이렇게 일단락되는 듯 싶었으나 여기서 반전이 있어. 바로 그 구속된 두 경찰 말고도 공범인 경찰이 3명이 더 있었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수감된 경찰들의 마음이 어떨까?
조금은 억울하지 않을까?
그래, 맞아. 그래서 그 수감된 두 경찰들은 모든 죄를 뒤집어 쓴 것에 억울해하며 감방에서 매일 밤 울부짖었어. 그 소리를 우연히 들은 당시 수감 중이던 재야민주화운동가 이부영은 그 사실을 휴지에 적어 교도관에게 전달을 해서 외부에 밝혀. 그럼 여기서 외부 어디에 이 사실을 밝혔을까?
정부의 방해를 받지 않으려면,
그건 바로 명동성당이야. 그 당시 명동성당은 민주화운동의 성지로서 종교시설이었기 때문에 정부도 함부로 간섭할 수 없었지.
아,
그렇게 그 쪽지는 성당의 신부에게 전달이 되어 1987년 5월 18일 명동성당에서 광주 민주항쟁 추도 미사가 열리는 날에 미사가 끝난 후 김수민 신부는 그 쪽지를 낭독해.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의 진상은 조작되었다. 진실이 밝혀지고 학생들을 포함한 여러 시민들이 시위에 참가해. 그리고 나서 6월 9일 연세대생 이한열 최루탄 피격 사망 사건이 일어나면서 6월 10일 본격적인 민주항쟁의 서막이 열려. 이후에도 대규모 시위들이 여러 차례 서울 수도 한복판에서 일어나면서 여러 정치인들은 타격을 입게 되고 결국 6월 29일 정부는 16년 만에 부활하게 된 대통령 직선제를 발표하면서 길었던 6월 민주항쟁은 드디어 끝을 맺게 돼.
다행이다.
너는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
어, 국민들 스스로 독재 정권의 치하를 끝내고 개헌을 이끌어낸 이 사건이 현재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생각해.
우리 모두는 1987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자유라는 빚을 지고 있는 거야.